안녕하세요, 문입니다. 오늘은 일하거나 공부하다가 잠깐 리프레쉬 할수 있는 간단한 스트레칭을 준비했어요. 잠시 멈추고 몸을 이완하면 공부와 일이 조금 더 편안한 리듬으로 이어질 거예요. 자, 함께 시작해 볼까요? 자, 오른 팔을 펼쳐서 새끼손가락이 내 코앞에 오도록 합니다. 반대 엄지손가락으로 네 번째 손가락 마디 끝을 잡고 몸 바깥쪽으로 회전시켜내는 동작이에요. 천천히 다시요. 엄지손가락이 내 코앞에 오도록 팔을 접습니다. 손바닥이 얼굴을 향하도록 손목을 살짝 회전시켜내시면 새끼손가락이 코앞에 오게 됩니다. 그 다음 반대 엄지손가락으로 오른손 네 번째 손가락 마디 끝을 잡고 오른손을 감싸줍니다. 이제 왼손 엄지손가락으로 오른손을 눌러 주면서 몸 바깥쪽으로 부드럽게 회전시켜 볼게요. 네 번째 손가락은요. 심장의 긴 정맥과 이어져 있다고 해요. 그래서 네 번째 손가락에 반지 많이 끼죠. 심장의 박동을 느끼면서 숨과 함께 천천히 한번 이완해 보세요.

손목만 회전시키지 마시고요. 나의 중앙선, 척추선 느끼시면서 함께 이완시켜 주세요. 자, 다시 엄지손가락을 펼쳤다가 엄지손가락이 아래로 가게 회전, 그대로 반대손으로 손 움켜 잡고 가슴쪽으로 당겨 오세요. 그러면 손등에서부터 팔꿈치 아래 이완입니다. 가능하다면 손끝이 정면을 향하실 수 있게 해보세요. 너무 강하지 않게 부드럽게 기분 좋을 만큼만 이완시켜갑니다. 여유 있으신 분들은 손끝을 약간 천장 쪽으로 향했다가 돌아왔다가 반복해 보셔도 좋습니다. 반대, 왼손, 엄지손가락이 안으로 회전. 그대로 반대손으로 손등 움켜 잡고 팔꿈치 구부려 가슴 중앙선의 손끝 향하실 수 있도록. 이대로 손좀 탈탈 털어 내셨다가 이제 손끝 바깥쪽으로 회전. 반대 손으로 손끝 잡고 손 바닥에서 팔꿈치 아래에 이완되는 거 느껴 볼게요. 음, 반대쪽 이어가세요. 자, 손등 이완 해보실 거예요. 자, 반대쪽 이어갑니다. 자, 손 풀어가는 마지막 시리즈예요 오른팔이 위로 올라가게 손깍 지켜내셔서 안에서 바깥쪽 펼쳐내시면서 스트레칭. 우리 가위바위보 할때 이거 많이 하죠? <laughs> 반대 왼손이 위로 올라가게 손깍지 껴내셔서 안에서 바깥쪽. 잘하셨어요. 손목 좀타 탈탈탈 털어 주셨다가 또 손목 바깥쪽 안쪽 살짝씩 돌려 주시고요. 어깨 이완 다시요. 오른팔 펼쳐내시고 되도록이면 팔꿈치가 구부러지지 않 반대쪽 이어갈게요 자, 턱과 어깨는 조금씩 멀어지도록 노력해 보세요 어깨 조금 더 깊게 이완합니다 팔꿈치 잡고 천천히 아래쪽으로 이완시켜 가실 텐데 부드러운 숨과 함께 어깨 찝히지 않게. 자, 반대쪽 이어갈게요. 여유 있으신 분들은 시선 사선 위 바라보시고 가슴 활짝 펴봅니다. 좋아요. 어깨 좀 회전시켜 줄게요. 앞뒤로 서클, 자, 이제 골반 풀어 갈게요. 발목을 반대쪽 허벅지 위에 올려두고, 그대로 무릎 잡으신 뒤에 아래위로 지그시 눌러내시면서 좌골 풀어 갑니다. 자, 이제 팔꿈치로 내려가셔서 잠깐 머물러 볼게요. 여유 있으시다면 정수리를 사선 위로 뻗어 보시면서 아랫허리를 펴 봅니다.

To turning off a couple months of snowfall before the sun comes out, we're back to being hurried, back to acting proud. I wish I could hold Christmas and it would stick 마지막이세요. 양손 무릎 위에 올려두고, 배꼽이 앞쪽으로 나오실 수 있게 골반을 앞으로 굴려 시선 천장 바라보셨다가, 반대 배꼽이 쏙 들어가면서 등이 길어집니다. 네, 저처럼 손끝을 몸방향으로 두셔서 진행해보셔도 좋아요. 손 등으로도 가보셔서 나의 팔의 앞뒷면 같이 이완시켜 가실 수 있도록이요. 수가하셨손 탈탈 털어냈다가 손깍지껴 앞에서 위로 기지개. 잠깐 머물러 계셨다가 툭 떨어뜨려 주세요. 한번더숨 마시면서 천장. 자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기울여 보셨다가 마시면서 올라오고. 내쉬면서 반대. 자, 돌아오시면서 양팔 옆으로 툭. 자, 정말 마지막이에요. 앞에서 위로 숨 마셔. 최대한 길게 기시게. 양팔 툭. 너무 잘하셨어요. 남은 하루도 웃음 가득하길 바랄게요.